랄랄랄라라. 아까 3이랑 6이랑 9랑 3킬로 정말 재밌었었지요. 어? 저건 1, 3, 6, 10? 얘들아! 왜 여기 있었지요? 아, 우리가
여기 뭔 이유는? 너도
알 거야. 계단? 띵, 땡.
똥
정답이 아쭈핑. 우린 계단 모양이거든. 계단 모양인데 각각의 숫자 있는 것을 바로 계단 킬러라는 거야. 계단 킬러? 맘에 들어. 나도. 아, 계단, 그- 계단 킬러라면 좋은 친구가 있어. 잠깐만 기다려봐.
땡.
바로 반짝핑 데리고 왔어. 나 얼마 전에 시부를 봤는데 완전 재밌어서 반짝. 혹시 나도 계단형이 될 수 있을까? 그럼
우리도
도와줄게. 그럼 시작해볼까? 나는 1! 나는 계단 모양이지.
나는 3. 나는 1과 2 계단 모양이지. 나는요? 나는 1, 2, 3 계단 모양이지. 봤지? 이렇게 하는 거야 반짝핑.
계단 모양이 정말 신기해. 아, 근데 10은?
그 나올
거야.
나는 10. 나는 1, 2, 3.
4! 나도 계단 모양이지. 흑!
어때?
반짝핑? 너무 멋있어, 반짝! 아, 예. 반짝핑, 좀 진정해. 어쨌든,
어때? 멋있지?
한마디로 무한천재 멋있어, 반짝! 아야, 반짝핑. 넌 계단에 푹 빠졌구만. 아쭈핑, 이해해줘. 반짝핑은 계단 모양의 무한천재거든. 무한천재라고 반짝. 아유, 내가 못 살린다.
괜찮아. 우리 원래
기독교는 보니까 걱정 말라고. 우리는 계단 군대, 계단 군대 준비.
출동.